아, 십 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오늘은 시선 함께 찬양하시죠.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느낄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죠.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아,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한때 새벽 이슬 같았던 혹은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었던 목사가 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이 말씀을 보면 저는요, 음, 수련회가 생각이 납니다. 수련회가 한 이십 년 전 딱 요맘때쯤이면 저는 수련회를 한참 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 당시에는 이제 수련회가 얼마나 많았는지 칠월, 팔월, 그리고 일월, 이월, 그러니까 이제 방학 시즌이죠. 방학 시즌이 되면 저는 집에 있던 날보다 아, 집에 없던 날이 더 많았습니다. 아, 수련회 정말 많이 다녔습니다. 정말. 아, 수련회가 정말 저는 좋았어요. 물론 요즘은 그렇게 수련회를 많이 안 하지요. 하지만 아, 저와 비슷한 연대를 살았던 신앙인들, 어, 우리 사모를 비롯해서 비슷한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아마 수련회에 대한 특별한 애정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의 젊음과 우리의 신앙을 불태웠습니다.
아, 우리는요, 수련회에서 은혜를 받았고 방언도 받았고 목이 쉬어라 기도도 했습니다. 그뿐이 아니지 밤이 새도록 놀기도 했고 수련회에서 만났던 형제 자매와 연애도 했습니다. 아, 그야말로 수련회는 우리 또래의 신앙인들에게는 젊은 날의 초상과 같은 아, 그런 개념이죠. 여러분, 제가 지금 왜 수련회 이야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이 말씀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 보시죠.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러분, 이런 찬양 아십니까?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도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주소서. 주의 빛을 발하게 하소서. 요 말씀에서 찬양을 만든 거죠. 아, 저는 이 찬양을 들으면은 그 즉시, 찬양을 듣는 그 순간 그 즉시, 아, 수련회 새벽 시간, 새벽 기도하기 전의 시간으로, 어, 저는 시간 여행을 하게 됩니다. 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 수련회 때 이제 새벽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음, 그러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야지 새벽 기도를 이제 할 수 있습니다. 뭐 그 전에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젊은 애들이요, 밤새 놀고 다음날 새벽에 어떻게 일어납니까? 어? 원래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아침잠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이 친구들을 잘 깨울 수 있을까? 이 찬양을 방송으로 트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나게 크게 틀어요. 그러면 막 깜짝깜짝 놀라서 뭐 일어나죠. 아, 물론 뭐, 아, 다른 사람들은 뭐 어떻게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지만 시끄러워서 일어났는지 뭐 화가 나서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찬양을 들으면서 찬양의 가사가 저를 깨운다는 느낌 받았어요. 음, 저는요 정말로 새벽 이슬 같은 아, 주의 청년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 그러려면 새벽에 일찍 일어나 새벽 이슬 같으니까요. 일어나자마자 뭐 씻지도 않고 새벽에 예배당으로 가서 부르짖었던 아, 그런 낭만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돌이켜보면 그때, 에, 그때 그 무렵, 어, 교회에서는 청년들에게 정말로 관심이 많았고요. 그때는 교회에 청년들도 많았습니다. 아, 전병훈 목사님과 같은 당시에는 아주 영향력 있던 목사님들이 이 청년들에게 포커스를 탁 맞췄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낙타무릎, 어, 새벽 에너지, 뭐 젊은 사자는 썩은 고기를 먹지 않는다, 뭐 이런 류의 신앙서적이 막 팔렸던 시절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그런 책 하나쯤은 읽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당시 청년들은요, 가슴이 벅찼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즐거이 헌신하는 헌신자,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 되고 싶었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수련회는 청년들의 신앙을 북돋아주고 세상과 구별하여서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시키는 그 관문 역할을 감당했던 거예요. 정말 많은 청년들이 이 찬양을 부르면서 뭐 울고 웃고 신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자, 이십 년 전에 즐거이 헌신하던 청년 안세진이는 <laughs> 이제 이렇게 아저씨가 됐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근데 그때 그 청년, 새벽 이슬 같았던 청년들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의 계절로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까? 그리스도의 계절이 정말 이 땅에 도래했습니까? 미안하고 죄송하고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오늘 한국교회 현실을 보고 싶다면 저는 대학생 복음화율을 보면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대학생이 바로 청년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의 대학생 복음화율이 단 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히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 만약에 이십 년 전에 저와 같이 헌신했던 새벽 이슬 같았던 주의 청년들이, 대학생들이요, 이십 년 동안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많이도 필요 없어요. 딱 한 사람만 붙잡고 자기와 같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 딱 한 명만 만들었다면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혹시 무리일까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쳤던 그 당시 그 청년 운동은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무리입니까? 아, 무리가 아닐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요, 오늘날에도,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목회자들이 모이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청년이 살아야 한국교회가 살아납니다 라고 말해요. 한국교회 운명을 여전히 청년들에게 맡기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저는요, 이 진단과 해법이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에게 집중한다고 한국교회가 사는 것은 아닙니다. 아, 제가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해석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수련회가 떠올랐다고 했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서 무엇이 떠오릅니까? 무엇이 생각나요? 혹시 여러분 이 말씀이 메시아 예언시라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시편에는 메시아 예언시가 총 일곱 편이 나오는데 오늘 이 백십 편의 말씀이 그 마지막 메시아 예언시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오늘의 이 말씀은, 본문의 메시지는 오직 예수님을 향해서 조명을 비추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단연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그리고 그 예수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핵심 내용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본문은 그런 거 잘 모르죠. 이게 메시아 예언시라는 것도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모르면 알면 됩니다. 배워서 알면 돼요. 모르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시선이 항상 다른 곳에 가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메시아 예언시인데 청년을 왜 봅니까? 청년이 살아야 대한민국 교회가 산다? 여러분, 정말입니까? 다음 세대가 살아야 한국 교회가 산다? 이거 확실합니까? 교회 가정이 살아야 한국 교회가 산다? 이 분명한 얘기입니까? 도대체 어디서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건가요? 여러분, 우리는 왜 주인공이 버젓이 무대 한가운데에 서 있는데 분명 말씀의 조명이 주인공 아래, 주인공이 예수님 아래 각광을 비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주변에 서 있는 조연이라든지 무대 장치, 심지어 내 바로 앞에 있는 이 앞좌석에 앉은 키가 큰 사람에게만 관심을 갖고 있는 겁니까? 분명 이 연극을 이끌고 가는 것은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지금 멋지게 대사를 치고 있는데 오늘따라 크게 들리는 에어컨 바람 소리에 집중을 빼앗긴 것과 같은 그런 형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예언시. 근데 여러분, 이 메시아 예언시가 왕의, 이스라엘 왕의 대관식에 낭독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왕의 대관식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누가 뭐래도 왕이 아닐까요? 왕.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왕의 대관식에도 메시아 예언시, 메시아 대망시를 읽었다는 거예요. 왜요? 진짜 왕은 예수님이니까. 진짜 왕. 여러분, 다윗은요, 지금 이거 예수님이 오시기 한참 천오백 년 전에 구약시대에도요, 심지어 왕은 자기였는데 진짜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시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시선은 항상 예수님에게 가 있었던 거예요. 오지도 않은 예수님. 그런데 우리는요, 이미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교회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우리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에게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시선 항상 다른 곳에 가 있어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라 말 한마디 나오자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이런 말이 나오고, 즐거이 헌신하는 이런 말 보면 봐라 헌신자가 교회를 살린다 이럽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를 살리는 분은 우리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거 메시아 대망시예요. 도대체 어디에 여러분 시선을 빼앗기고 있는 겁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에게 고정하십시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서 연출하시는 이 연극의 내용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찬양했듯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에 그때의 주의 일은 보게 되는 겁니다. 아무대화 시간입니다. 공동기도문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손을 맞잡고 서로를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함께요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